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이성을 초월합니다. 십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길갈이라는 곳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에는 틀림없었지만 아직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안전하지 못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적들의 목전에서 유월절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조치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적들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군사훈련이 아닌 축제를 벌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성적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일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앞서 하나님께서 이 절에서는 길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할례를 행한 후에는 적어도 삼 일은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만일 이때 적군이 공격해 온다면 모두 몰사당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과거에 세겜성 사람들은 야곱의 아들들의 꾀에 속아서 할례를 시행했다가 몰사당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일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들은 적진에서 이 할례 시행이나 축제를 벌이는 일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연속된 하나님의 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 대해서 어떤 이런 방구도 없이 그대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을 나타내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까지도 순종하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우리가 합리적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리스도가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 승천, 재림 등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합리적 이성을 초월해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성적으로 이해하고 설명할 수, 할 수 있는 것만 믿는다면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과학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여러분, 신앙의 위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노아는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를 받고 방주를 지어 구원을 얻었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독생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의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해하고 납득, 납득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구원과 칭찬 그리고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을지라도 순종하며 따르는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